인권 침해야.
아, 너는 인권이 어디 있어? 너는 애기권만 있어.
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.
아, 저 우리 뭐 지원이가 할머니 정으로 해줬는데 맛있지. 어, 거기서 똥맛이 난다 해도 난 맛있다고 먹을게. <laughs> 걱정 마. 어, 근데 냄새 되게 좋다, 지원아. 어,
언니 똥맛이 너무 싫어.
불안해하잖아.
알지?
우리 우리 임셰프 어디 갔어요?
지원아, 너 이거 세 번째인데, 지원아, 처음, 처음이 아니잖아.
어.
너무 긴장하지 마.
오, 그래. 긴장하지 마. 우리 지원이가 해준다는 게 어디야? 어. 음. 에, 너도 냄새 좋아?
지원아,
그 냄새 맞아, 지원아?
네.
지원아,
어. 아유, 기특해라.
지원아, 그거 필요 없어?
다 만들었어.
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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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저기, 저기, 저기 연두가 필요 없어?
진, 진짜, 어, 준아, 가서 냄새 좀 맡아봐, 진짠가. 어,
간장 떡볶이 같아.
어, 그러니까 약간 간장 떡볶이식을 하는 건데, 어, 야, 너 좀 짱인 듯 한번 해줘.
지원아, 차, 참기름 넣냐?
어, 어, 내 친구 임셰프.
우와, 짱입니다.
<laughs> 내 친구 임셰프. 어, 준아, 어, 너는 맛있는 녀석들의 <laughs> 임 셰프가 해준 거를 <laughs> 돼지처럼 맛있게 먹는겨.
난 돼지 아니라서 어때?
응, 네가 원조 돼지지? 음, 아유, 이뻐라. 이 임, 임 셰프 뭐 이렇게 안절부절하고 그래. 그거 막 이그 이, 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임시,
아, 아직 안 끓었어?
아니에요. 아니, 끓었는데 이거는 천천히 해야 돼요.
응. 아, 그래.
임시도 좀 신중.
이야, 우리 임 셰프 잘한다.
저 게임 한 판 하고 올게.
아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안 돼, 안 돼. 거기다 타.
야, 하려면 여기서 해야 돼. 뭐, 저기, 저, 아이고.
어, 음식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이거 언제 기다려?
아,
약간, 이, 저기야, 쉐입, 정성이지.
근데 지원 엄마는 뭐가 이렇게 바빠? <laughs> 옆에서 계속. 아, 그거 타블릿으로 하는구나.
나 이제 이거 설거, 설거지를. 이거, <laughs> 한 번은 내가.
엄마 그냥 엄마 혼자 하면 되지 왜 이렇게 굳이 이러고 사?
아니, 헛, 서, 이건 절대로 이거 넣으면 안 돼. <laughs> 이걸 한 번 넣어도 완전히, 이거 안에 완전히.
어,